자, 여러분, 그래서 일단은 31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자, 부정사, 동명사, 분사. 그죠? 부정사, 동명사, 분사. 준동사 얘기인데, 얘네 잠깐 문 창문 좀 닫아주세요. 녹음 중이라서. Thank you. 자, 뒤에 부정사가 오는지 동명사가 오는지 구별하자 이렇게 됐죠. 뭐 부정사, 동명사, 분사 기본적인 상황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다 아니까 뭐 큰 뭐 할 건 없고. 자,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한 동사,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 동사, 그죠? 그런 것들 위주로 잘 보면 되는데, 자, 이거 외울 것들인데, to부정사는 좀 기본적으로 미래지향적이고, 동명사는 좀 완료 과거지향적이거든? to부정사의 to가 전치사 to에서 온 거잖아요. 그죠? 앞으로 향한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인데, 그래서 이 to 동사 원형 잘 쓰는 동사 중에 우리가 동그라미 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expect 있죠? expect 기대하다, want 원하다, 그 다음에 decide 결정하다. 이 삼총사를 꼭 외워주세요. expect, want, decide. plan도 동그라미 치자. 계획하다. 이런 것들은 다 앞으로 있을 일을 말하는 겁니다. 미래지향적. 동명사 같은 경우는 finish 동그라미 치세요. finish ing 뭐뭐를 끝내다. mind랑 avoid 동그라미 치세요. 뭐뭐를 회피하다, 싫어하다. mind랑 avoid는 뭐 이렇게 뭐 회피하다, 싫어하다 이런 거고요. quit 동그라미 치고 그만두다. give up도 요즘 잘 나와요. give up 동그라미 치고 그만두다. 이런 동사들이 동명사를 목적으로 많이 취합니다. 그래서 완료, 회피 있죠. 뭘 완료하거나 회피하는 동사들이 동명사를 목적으로 많이 취한다는 거. 두 번째, 부정사나 동명사를 둘 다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동사는 의미 차이에 주의합시다. 보통 부정사의 경우는 미래성, 아까 말했지만 동명사는 과거성이나 현재성을 포함한다고 되는데, 자, 일단 보죠. remember나 forget to 부정사는 앞으로 할 일을 기억하거나 잃어버리는 거고, remember나 forget ing는 지나간 일을 기억하거나 잃어버리는 거다. 이렇게 좀 외워두겠고, regret to 부정사는 앞으로 할 말이나 행동이 유감스러울 때, regret ing는 이미 지나간 일에 후회스러울 때 하는 거죠. stop to 부정사는 그 to 부정사를 하기 위해서 멈춰 서는 거고, stop ing는 ing 하는 것 자체를 그만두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 케이스가 뭐 I stopped smoking 그 뭐야? 나는 담배를 끊었다. 담배 자체를 끊은 거죠. 그런데 I stopped to smoke는 뭐야? 담배를 피우기 위해서 멈춰섰다. 뭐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3번 to 부정사, 부정사를 이끄는 to와 전치사 to를 구별합시다. to 동사 원형이 to 부정사죠. 이렇게 될 때는 be used to 동사 원형일 때는 뭐뭐하는 목적으로 사용되어지다. be about to는 막 뭐뭐하는 참이다 이건데 여러분 밑에 전치사 to의 ing 보세요. be used to ing는 뭐뭐 하는데 익숙해져 있다. 그래서 여기서의 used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Be accustomed to ing. 그죠? 뭐뭐 하는데 익숙. Be accustomed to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 그죠? 명사나 동명사. 아, 잘 안 나와. 다시 써야겠다. 화면에 잘 안 나와. Be accustomed to ing나 그 명사. 그러니까 동명사나 명사. 그러면 이게 뭐뭐에 익숙해져 있다. 이렇게 뜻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used to는 뭐예요? 그냥 used to는 이거는 챕터가 어디로 들어간다? 조동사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뒤에 조동사니까 뒤에 뭐가 와야 돼요? V root? 동사 원형이 와서 이거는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은 절대 하지 않지만 옛날에는 엄청나게 자주 했던 습관 used to. 이 정도 알죠? 자, 표 다 알아두세요. 그냥. 그리고 전치사 ing에서 look forward to ing 했죠? 뭐뭐 하는 것을 고대하다. look forward to ing 줄치고 1번 볼게요. Emma was very fond of singing. 엠마는 be fond of는 뭐뭐를 좋아하다 이 뜻이죠. Be fond of 뭐뭐를 좋아하다. 그래서 자, 엠마가 노래 부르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대요. So she had a very good voice. 굉장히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자, except 뭘 제외하고는 some of her high notes. 자, 고음이죠, 고음. 그죠? 고음. 일부 고음의 경우 어떻다는 거죠? Tend to sound like a gate. 어떤 문처럼 들렸다. 그죠? 어떤 문이냐? Which 이하의 수식을 받는 which someone had forgotten to oil. 그래서 누군가 기름칠하기를 깜빡한 문 소리가 났다. 그러니까 끼끼끼 소리 나는 거죠. 듣기 싫은 굉음 같은 거. 그러니까 앞으로 할 일, 그 당시로서는 앞으로 할 일이죠. 기름 쳐야 될 것을 까먹은 거니까 forgot oiling이 아니라 어떻게 써야 한다? Forgot to oil. Forgot to oil. 2번. Legend has it that 그러면 전설에서 말하기를 또는 전설에 따르면. Rumor has it that 그러면 소문에 따르면 그렇죠. 외워두세요. 이건 독해서 외워야 돼. Rumor has it that 소문에 따르면. Legend has it that 전설에 따르면. During the Chinese Tang Dynasty, 중국 당나라 때, 당나라 왕조 때 a poor public official, 한 가난한 관리가 was so honest, 너무 정직해서 he refused to bribe, 뇌물을 받을 것을 거절했대. 이미 받은 것을 거절할 리가 없죠. 받을 것을 거절한 거죠. 뇌물 받을 것을 거절해서 He could not buy meat to feed his family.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 먹일 고기를 살 수 없었대요. So 그래서 he invented tofu. 두부가 이래서 발명됐다. 그죠? 단백질을 먹여야 되는데 너무 가난하니까. 그래서 refuse to take. Refuse는 어차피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한다. 3번. Initially, 처음에는 it made a lot of noise. 그것은 많은 소음을 내더니만 later, 나중에 it stopped to operate entirely. 완전히 작동을 멈춰버렸다. 작동해야 될 것을 멈춘 거죠. 그러니까 작동, 아니, 작동하던 것을 멈춘 거죠. 그러니까 작동하기 위해서 멈춘 것이 아니라 작동 자체가 멈춰진 거니까 어떻게 써야겠어요? Stop to operate이 아니라 stop operating. 어떻게 써야 된다고요? Stop operating. 였지. Stop operating. Stop operating. 이게 맞다. Stop operating. 자, 4번. When the body mobilizes to fight off infectious agents에서 infection에서 감염원인데 감염원과 싸워서 물리치기 위해서 자, it generates a burst of free radicals. 자, free radical, free radical 그러면 활성산소거든. 한바탕 burst가 터진다는 건데 한바탕 활성산소를 generate 만듭니다. 우리 몸이요. To destroy the invaders very efficiently. 그래서 뭐예요? 침입자들을 매우 효율적으로 파괴하기 위해서 한바탕 활성산소를 생성합니다. 감염원과 싸워서 물리치기 위해서 신체가 동원될 때 그것 즉 신체는 침입자들을 매우 효율적으로 파괴하기 위해서 한바탕 활성산소를 생성한다. 그러니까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그 mobilize라는 말 있죠. Mobilize가 뭐 전시체제를 갖추다, 동원하다는 건데 이것 다음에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가 맞게 온 케이스죠. 이거는 맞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여기서 to fight off, to fight, 뭐뭐하기 위하여죠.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인 용법. 그 수식어로 쓴 거죠. 앞에 있는 동사 mobilize 수식하는 거니까 보면 되겠다. 자, 넘어가서 32페이지에 포인트 11으로 넘어갈게요. 자, 동사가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일 때는 동명사를 쓴다. 전명구라고 그러죠. 전치사는 명사 상동어로 목적어로 취하므로 전치사 뒤에 동명사나 구가 오는 패턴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외울 거 있는데 줄 칠게. 자, 첫 번째 건 할 필요 없고 두 번째 줄. Have difficult ing, have trouble ing. Have a hard time ing. 똑같은 표현이에요. Have a hard tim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외워주세요. 다음 spend 목적어 ing. 뭐뭐 하는데 뭐뭐를 쓰다. 두 개 중요합니다. Have difficult ing랑 spend 목적어 ing 두 개가 제일 중요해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그리고 뭐뭐를 뭐뭐하는데 쓰다. End up ing도 가끔씩 나옵니다. 결국 뭐뭐하게 되다. 외워주시고 준동사의 동사적인 성질. 부정사, 동명사, 분사는 절반은 동사 역할하고 절반은 딴 역할을 하죠. 그래서 뭐 그때 알겠지만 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 동명사는 명사 역할, 분사는 형용사 역할하고 또 절반은 동사 역할을 하죠. 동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뭘 취할 수 있죠? 목적어를 취할 수 있고 두 번째 의미상 주어가 필요한 겁니다. 그죠? 자, 세 번째 시제와 태를 갖는 거죠. 그래서 완료형 to have pp, having pp, 그죠? to 부정사의 완료, to 부정사나 동명사는 과거 시제라고 하지 않고 뭐 시제라고 그래? 완료 시제라고 그러지. 얘들은 과거를 완료라고 그래. 그래서 완료형은 to have pp 부정사. 자, 동명사나 분사의 경우는 having pp. 수동태는 to 부정사의 수동태는 to be pp. 그리고 동명사나 분사의 수동태는 being pp 이렇게 된다. 자, 문제를 한번 보죠. Bakers are researching method. 제빵사들이 지금 방법을 연구 중인데 for producing the handmade 자, sourdough. Sourdough. Dough는 반죽이죠. 반죽을 튀긴 거 도너츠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sour가 신 거니까 sourdough 그러면 시큼한 맛이 나는 수제 반죽이야. 시큼한 맛이 나는 수제 반죽의 어떤 빵을 producing, 생산하는 방법을 지금 연구하고 있고요. 그죠? 그 과거 시대. 옛날 과거 시대에 시큼한 맛이 나는 수제 반죽으로 만든 빵을 생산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고 and they are experimenting. Experimenting, 실험하고 있는데 with specialty flours, 특별한 밀가루를 실험하고 있대. In their search for flavor. 그렇죠? 그 맛을, 그들은 맛을 찾기 위한 자신들의 연구에서 특별한 밀가루로 실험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봤을 때 거기 줄친 부분 producing 앞에 for를 보세요. 자, 여기 지금 앞에 for에 동그라미 치고 뒤에 the handmade sourdough bread 있죠? 다 줄쳐봐. The handmade sourdough bread 다 줄치면 전치사 for의 목적어니까 동명사 producing 나온 건데 그러면 전치사 for의 목적어 자리에 온다는 점에서는 명사 역할. 그러면서 자신만의 목적어인 the handmade sourdough bread가 또 나왔죠. 이렇게 목적어 나왔다는 점에서는 동사 역할. 그러니까 두 가지 역할을 다 하고 있는 게 동명사다. 그래서 아까 명심할 게 만약에 이제 줄친 부분 앞에 전치사가 나오고 줄친 부분 뒤에 명사나 명사 구가 나왔다. 그러면 그 줄친 부분은 100% 동명사예요. 100% 동명사. 여기에 절대로 명사 쓰면 안 돼요. Production 이런 거 쓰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명사 뒤에 명사 올 수 없잖아요. 상식적으로 명사 뒤에 the 같은 관사가 올 리가 없죠. 관사는 무조건 명사 앞에니까. 2번 presumably 추측컨대 부사입니다. 추측건대 4 million seals 400만 마리의 물개들이 could be compete with 뭐랑 경쟁한다는 거죠? With commercial fishermen 상업 목적으로 하는 어부들과 경쟁을 한다는 거죠.
For the same species without the fact known. 자, 그래서 400만 마리의 물개들이 같은 종을 놓고 상업을 목적으로 하는 어부들과 경쟁을 한다면 그 사실이 알려지지 않을 수는 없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400만 마리의 물개들도 물고기를 먹어야 되고 어부들도 물고기를 낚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 물고기들을 놓고 물개들과 어부들이 경쟁한다, 이런 뜻이거든, 그지? 자, 중요한 거는 자, 동명사를 쓸 것인지 동사를 쓸 것인지 묻는 문제라 이거야, 그지? 자, 거기서 without 보죠, 여러분. Without. Without은 전치사죠. 뭐뭐 없이. 전치사 without 이하가 절이 아니죠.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주어 동사 구조는 올 수가 없어. 근데 지금 is를 쓰면 is known 꼴이 돼서 이거는 수동태가 돼서 본동사가 되잖아요. 이건 절이니까 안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without ing, 뭐뭐 없이 without ing, 전치사 동명사 without ing의 의미상 주어인 the fact가 들어간 케이스로 이해하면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being. 3번 sleep, 수면은 does not appear, 뭐뭐처럼 안 보인다. To have evolved only in warm blood animals. 그죠? 온열 동물한테만 진화되어 온 것 같진 않다. 자, 수면은 온열 동물한테만 진화되어 온 것 같진 않다. Some studies, 일부 연구들은 on reptile, reptile이 파충류인데, 그리고 amphibians, amphibians 양서류죠. 파충류는 여러분 아시죠? 그 파충류는 그 알로 태어나갖고 뭐예요? 알에서 곧바로 그 동물로 부화하는 거죠. 예를 들어 뱀 같은 거. 근데 양서류 같은 경우는 뭐야? 똑같이 알로 태어나는 건 맞긴 맞지만 뭐야? 그 개구리 같은 게 대표적 케이스인데 올챙이 같은 걸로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성충이 되는 거잖아. 그 차이 알죠? 예. 파충류는 주로 이제 뭐 이제 땅에 살고 양서류는 물에도 살고 땅에도 살고. 자, 어쨌거나 파충류랑 양서류에 대한 연구입니다. 자, 그렇게 되는 건데, 파충류랑 양서류에 대한 몇몇 연구들은 indicate, 밝힙니다. That they also sleep. 그들 역시 잠잔다는 거야. 그러니까 수면은 우리 같은 따뜻한 피를 가진 온열동물한테만 진화된 것 같지는 않고 파충류랑 양서류 같은 몇몇 연구들은 걔네들도 역시 잠잔다는 거야. 뱀이나 개구리도 잠잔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거죠. 여러분 지금 evolve라는 줄친 단어 있죠. Evolve가 진화하다 또는 서서히 발전하는 뜻인데 이 evolve의 행위가 appear, 나타난다는 appear보다 먼저 진행된 거죠. 그러니까 이전의 일인 걸 말해주는 to부정사의 무슨 형? 완료형이 돼야겠죠. 맞게 표현한 거죠. 이거는 정확히 맞아요. 그러니까 sleep does not appear. 수면은 나타나지 않는다. 어떻게 나타나지 않는다? To have evolved. 진화된 것처럼 지금 나타나지 않는다. 과거에 진화된 것처럼 지금 나타나지 않는 거죠. 과거에를 말하는 거니까 to have pp가 되는 것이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마지막, 이론 마지막 33페이지 볼게요. 다양한 분사구문의 형태를 정리해 둡시다. 그래서 분사구문이라는 게 뭐였어요? 접속사가 들어간 절을 분사 형태로 바꾼 거죠? 부사절이 유치하니까 쓰는 게 뭐야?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after he had been laid up, 그가 정리해고된 후 he gradually, 그는 점점 poor, 가난해졌다. 자, 그러면 그는 정리해고된 거야. 그가 정리해고된 게 먼저겠어요? 가난해진 게 먼저겠어요? 정리해고된 게 먼저겠죠. 자, 근데 이렇게 he를 두 번 쓰는 것 자체가 유치하니까 접속사를 지우고 같은 he에서 종속절을 지우고 동사를 지운 다음에 앞에 있는 정리해고된 게 가난해진 것보다 먼저니까 having pp를 쓰죠. 이런 having pp를 뭐라고 그러죠? 완료 분사구문. 무슨 분사구문? 완료 분사구문. 그런데 이렇게 수동태 있죠. 정리해고된 건 수동이니까. 수동일 때는 being이나 having been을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도 있다. 그래서 start를 뭐로 할 수도 있어? laid up 이렇게 시작할 수도 있죠. 분사구문 이런 것만 주시면 돼요. 자, 설명은 다 끝났습니다. VING는 능동 분사구문, being PP는 수동 분사구문. 1번은 능동 분사구문, 2번은 수동 분사구문, 3번은 완료 분사구문. 그리고 칠판에 있는 거는 완료 수동 분사구문. 그래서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6번 with 명사 분사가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6번에 별표 하나 치세요. 별표. 6번에 별표. with 명사 ing나 pp. 뭐뭐를 뭐뭐한 채로. 그래서 목적어가 뭘 능동을 하면 ing겠고 목적어를 당하면은 pp다. 이렇게 해서 잘 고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 1번 보죠. Adolescents, adolescent 청소년들이죠. 여러분처럼 청소년들은 have been quick to immerse themselves. 자, 빠져들었다. 아주 빠르게 빠져들어왔다. To themselves, 자기들 스스로를. In technology, 기술에 빠르게 빠져들었대. With most using the internet to communicate. 그러니까 소통을 목적으로 인터넷 사용하면서 빠르게 과학기술에 빠져들었다. 누가? 청소년들이. 자, 그러면 이게 방금 말했던 여러분 with 명사 분사인데 with 목적어 목적보 구조에서 목적어인 most가 most adolescents를 가리킨단 말이야. 다시 뭐라고? 그 most가 누구를 가리킨다? most adolescents를 가리키기 때문에 use의 주체죠. 그러니까 능동의 ing를 쓴 것은 맞아요.
맞습니다. 2번. Picture two programmers working side by side. Side by side 나란히인데 나란히 앉아 일하고 있는 두 명의 프로그래머를 상상해봐라. Picture가 imagine하고 똑같아. Imagine. 상상해봐라. 두 명의 프로그래머들. 그죠? 같이 일하고 있는. One is leaning back in chair. 한 명은 어떻게 타는 거죠? 눈을 감고 책상 위에 이렇게 등을 붙이고 있는데 with his eyes closed and his feet on the desk에서 한마디로 뭐예요? 눈을 감고.